육 초? 에? 왜 육 초야? 당연히 리셋인 줄 알았는데 리셋문이 답이래. 제목이 레인보우 프리즌인 이유가 있네. <laughs> 아, 이 자식이 미친 녀석인가? 죽여놓고 생각해봐. 아, <laughs> 진짜. 간만에 보는 또라이다. <laughs> 아, 리셋이구만. 좋아요 줘야겠다. 에? 뭐야, 잠깐만. 어? 힌트! 야, 힌트, 힌트, 힌트! 홀드! 홀드! 우! 그냥 밀면은 절대 시간 내로 못 가나봐요. 와, 이거 봐봐. 답답하거든요? 그런데 확연히 빨라. 훨씬 빨라. 오! 완전 처음 알았는데? 버그 코스. 진짜? 이거 된다고? 이게 돼요?
된다고? 되니까 해놨겠죠 이거? <laughs> 아니, 하는 방법이 뭐야? 의미 불명 버그 코스. 의미 불명. <laughs> 아니, 중간 가는 건 쉬워. 중간 가는 건 숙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. <laughs> 이게 되는 게 신기하네. 이게 이게 돼? 아, 이거 운빨인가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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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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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되는데 이거? 왜 되는데? <laughs> 몰라, 왜 됐는지. 열쇠 금지구나, 열쇠 금지. 상자에도 열쇠 있으니까 먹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 같은데? 느낌이? 그래, 그래. 상자에도 열쇠 있고, 이거 버섯이야. 그리고 엉찍을 정확히 이렇게 해라. 상자에 열쇠 있기 때문에. 이게 맞나봐요. 문 저기 들어가야 된다고? 그냥 헤엄치는 거, 에이, 막아놨겠지. 막아놨겠지. 사람인데. 짐승 아니잖아, 만든 사람. 그치? 그러니까 다 치워. 잠깐만! 아니에요, 되는 거였어요. 저 붕붕이가 뺑뺑뺑 돌다가 상자를 깨면은 열쇠 나한테 들어오잖아. 그렇잖아요? 어, 그러네. 여기 열쇠가 뭐 있네. 오케이. 성공 빵! 성공 빵명. 아, 이해가 간다. 안 돼! 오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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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와! <laughs> 와, 고양이야, 저 죽었다, 이거. 와, 백 퍼센트. 지가 어렵다고 썼어, 제작자, 이씨. 아, 잠깐만요. 레이스라고 그랬는데, 야, 이거. <laughs> 상대를 케이오 시키고, 상대를 케이오 시키고, 레이스. 아, 근데 그래도 어려워. 그래도 어려워. 이게 무슨 레이스야, 이거. 됐냐? 상대가 없어가지고 조금 늦게 가도 괜찮았던 부...
넘어가자.
잘 만든 맵인 듯? 느낌이? 틀린 그림 찾기 같은데요. 일단 이거. 이것만 배경이 다르니까 혹시 일 번이 정답인가요, 이거? 그러네, 맞네. 배경도 봐야 돼. 왼쪽이 박스. 아! 왼쪽에 박스, 여기 위에는 다 물음표인데 이거 하나만 물음표가 아니네요. 그래요. 잘못 고르면 아마 저기서 막 불꽃 같은 거 나오겠죠? 불꽃이나? 세이브. 뭐야 이건? 이거, 이거만 튜브에 얼굴이 있어요. 튜브 안에. 나머지 애들은 여기 요 튜브 안에 배경이 없는데 이거만 튜브에 뭐가 있거든요. 튜브 안에? 그러니까 이건 거 같아. 다행이다. 이거 왜 안 나오나 했어요. 미끄럼틀?
어? 이것만 세 개! 나머지는 리프트가 네 개인데 이거는 리프트 세 개야. 중간 세이브. 예, 쉬운 거 어려운 거 섞여 있어요. 이거는 그리고 어려운 거 같아요. 이거 정답은 이 번. 왜냐면은 요것만 배경이 달라요. 오른쪽 우하단. 나머지는 우하단 배경 까만색인데 배경이 달라. 맞죠? 배경도 솔직히 틀린 걸로 친다는 게 좀... 오! 오! 간맵이에요, 간맵. 오, 간맵이에요. 아, 이거는 딱 봐도 이거? 문제 되게 많다? 어? 뭐지? 이 번이요? 아! 이거 네네네. 우측 우측 아래에 있는 고드름. 일 번과 삼 번은 고드름 뒤에 배경 있고 이거는 배경 없어요. 네네. 동전 나오길래 순간 쫄았다 임마. 아니, 문제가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거. <laughs> 오! 이엑스? 이엑스를 하면은 뭐 목숨 더 줄 거야? 모든 사람들의 지식을 모으면 삼 포 줄 수 있어. 두 개잖아. 틀린 그림 찾기인데 두 개 주는 게 어딨어요? 미친.
Two thousand years later.
자, 잠깐만 여기서 써줍시다. 저게 어디, 어딜 봐서 퀴즈예요.
열쇠 주네. 아, 오, 좋아. 근데 굳이 이거 할 필요 없었을 것 같아. <laughs> 왜 마지막에 이런 짓을 했을까?